오늘의 국가는 위구르스탄입니다. 아마 대다수는 본 적도 없을 국가지만 위구르, 한족 이중 명맥으로 이란계 투란과 터키, 중앙아시아 명맥이 합류합니다. 이런 국가가 왜 있냐면 중국 군벌 국가라서 그렇습니다. 불안정한 통합 전월 폭파 시 지정 국가들을 강제 부활하면서 한족 문화를 강제 부여하는데 위구르는 이 탓에 지식인의 반교권주의가 존재하며 애국적 열정, 경건파도 존재합니다. 본래 위구르 only 문화지만 군벌 이벤트로 한족이 강제 부여되는 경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대청을 잡은 후에 아편전쟁은 빠르게 포기해줍니다. 북아프리카에 이해선언 해주고요. 세금 5단계로 대충 착취하면서 식민화 열어줍니다. 지식인 유배를 통해 자유주의 운동을 활성화해줍니다. 마스카라에게 선전포고에서 알제 토큰 하나 가져와주고요. 네덜란드의 룩셈부르크의 선전포고에서 프로이센과 접경. 가끔 재수없으면 프로이센이, 진짜 재수없으면 영국이 합류하는데 두 경우 모두 중국의 물량빨로 어떻게 점령은 되니 걱정하지 맙시다. 식민화 연구가 8개월쯤 남았을 때 자유주의 운동을 자극합시다. 금권선거 제정시도 취소, 향토 방위군 제정시도. 제한선거를 타겟으로 즉시 혁명 카운트가 발생하며 퇴위 시 제한선거를 제정합니다. 티베트 군사지원 면제를 반드시 눌러줍니다. 다시 전제정치로 회귀 시도를 하여 자유주의 운동을 자극합니다. 분열 카운트를 떨어뜨리기 위해 내전을 터뜨려야 합니다. 내전 카운트 등장. 외부 개입이 불가능한 80일에 병력을 다 지운 후 진영 변경해줍시다. 그러면 지식인이 반란을 주도할 시 대통령제, 노조가 반란을 주도할 시 임시정부일 겁니다. 어느 쪽이든 승리 시 군주정 철폐로 다시 분열 카운트가 1 떨어집니다. 어차피 병력 다 지웠으니 내장군 1K들로 우르르 점령해줍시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티베트 군사지원 면제 넣어두세요. 티베트가 병력 개입하면 망합니다. 한편 반군 발생 시 식민화가 열린 상태일 겁니다. 반군 발생에 최소한 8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승리했군요. 군주정 철폐로 분열 카운트가 3이 됐습니다. 그리고 만주 주류문화 제거를 통해 다시 2를 떨어뜨리면 2가 남습니다. 이제 미승인국인 몽골을 속국 부활하여 위구르 지역을 제외한 모든 땅을 주거래로 먹여줍니다. 아참, 그 전에 자산 금보유고에 맞춰 음수가 되지 않도록 국영화를 때려 가능한 남은 자본을 다 태워줍시다. 마지막 남은 카운트를 대출 발행으로 터뜨려야 합니다.
수도는 감숙으로 반드시 바꿉니다. 굉장히 귀찮지만 한족 땅을 주 거래로 다 먹였다면 이제 주 양도로 만주족을 포함한 북방민족 땅을 먹여줍니다. 조선을 향해 외교관 추방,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도록 지주 여건으로 구성 후 외부 개입을 최대한 억제한 후 합병 외교전을 시작합니다. 외교전 강제 체크 후 외교전 상태 돌입 1K, 2K 정도만 2, 3장군으로 배치해줍니다. 우리가 병력을 다 지우고 땅을 먹였기에 서로 병력이 없으며 외래국인 티베트가 우리 편으로 합류하기에 이기는 건 확실합니다. 수도로 옮긴 감숙에 건설 공방을 15stack을 미리 건설해뒀다가 여기서 국영화를 잔뜩 때려 부채 상태로 만든 후 철제로 건설을 시작해 수입을 음수로 만듭니다. 그러면 마지막 분열 카운트가 떨어지면서 군벌 시대가 개막합니다. 모든 종속국이 독립하며 가능한 모든 중국계 속국을 부활의 땅을 나눠 가지지만 몽골이 모든 땅을 가져갔으며 이미 종속국으로서의 합병 외교전은 시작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는 건 독립을 하더라도 전쟁만 이길 수 있으면 기존의 대청 북양 정부가 고스란히 모든 땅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위구르스탄으로 옮겨간 후 병력을 각 province별로 1K씩 눌러줍시다. 연구는 주식거래 이후 취향이지만 여기선 대기압 먼저 가죠. 대청 중국 태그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라면 모든 한족계 국가는 다른 한족계 문화를 향해 통일 명분이라는 고유 합병 전쟁 목표로 전쟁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국가를 합병하는 게 목표인 만큼 전쟁 도중에 영토를 넓힌 경우에도 당연히 전쟁 목표 타겟에 포함합니다. 전쟁 걸어두고 징집 시작하면서 방어적으로 눈치 좀 봅시다. 반드시 북양이 몽골과의 합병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한편 신장 군벌은 무조건 도적이 지주와 지도자에게 고정으로 부여받기에 빨리 집회의 자유로 회귀하고 사임과 유배를 통해 정리해버립시다. 북양이 승리 시 몽골을 합병하여 대청을 재형성하지만 이미 걸린 합병 전쟁 목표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몽골과 대청의 합병 외교전이 종료하면서 전선 변동으로 이벤트를 통해 국가를 변경할 때 괜히 내장군으로 만들어두면 전선이 병력 이동으로 비어버리면서 순식간에 역으로 휘리릭 당하니 괜히 저처럼 대청 때 내장군 꽉꽉 채워넣지 말고 두 장군 정도만 넣어둡시다.
덕분에 로드 몇 번 해야 했음. 감숙 province는 위구르와 정말 가까운 province이기에 애국적 열정만 켜면 병력을 다 지운 중국쯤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겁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7K짜리 캐삭방. 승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다만 급진파가 어마어마하니 의도적으로 자유주의 봉기를 일으켜 진압합시다.